호철 그릴스와 촬영팀은 생명을 위협받는 상황에서 안전 규정에 따라 지원을 받습니다. 위험한 지역에 들어갈 땐 물 한 잔과 심호흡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호철 그릴스입니다. 지금부터 지구상의 가장 극심한 장소에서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생존 기술들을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배운 모든 기술들을 가지고 말이죠.
지금은 12시입니다. 문이 잠겨 있습니다. 들어가고 싶어도 못 들어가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이럴수록 몸을 움직여 불안한 생각을 떨쳐버려야 합니다.
지금 시간은 이제 12시 40분이네요. 기숙사 문이 열리려면 5시까지 기다려야 되죠. 이제 저는 그때까지 뭘 하면서 지내야 되죠? 이제 슬슬 추워지네요.
추운 날씨엔 잘못했다간 폐에 얼음 결점이 생겨서 피를 토할 수도 있죠.
이렇게 추울 땐 몸의 체온을 유지시켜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몸을 움직이는 것도 한 방법이죠. 아, 힘드네요. 제가 혹시 몇 개 했는지 알 수 있나요?
두 번이요?
두 번이요? 아, 충분히 많이 했네요. 혹시 저 좀 일으켜 주실 수 있나요? 감사합니다.
운동을 했더니 몸에 열량이 빠져나갔습니다. 이제 먹을 것을 찾을 겁니다.
이 나무는 열매가 많기로 소문난 나무예요. 여기를 봐요. 여기 포도를 발견했어요. 제가 이 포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더럽게 맛이 없어요. 이거 도대체 어떻게 키웠길래 이렇게 맛이 없는 거죠?
약간의 허기는 달랜 것 같네요. 하지만 힘을 쓰려면 좀 더 먹어야 합니다. 이런 야생에서 힘을 조금만 쓰이는 상황은 없습니다.
봐요. 여기 애벌레를 잡았어요. 단백질이 아주 많을 것 같아요. 아, 더럽게 맛이 없어요. 그래도 살려면 먹어야 돼요. 왠지 한 마리 더 있을 것 같아요. 커다랗네요. 이것 봐요. 대박이죠? 너무 생각보다 너무 맛이 없어요. 땅속에다 묻어주겠습니다.
어기를 다 채웠으니 최대한 힘을 적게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쉬러 갈 겁니다.
아, 이제 배도 불렀으니까 잠시 쉴 곳을 찾아야겠어요. 아, 이 단열재로 충분한 단풍이 많이 쌓였군요. 저는 잠시 여기서 쪽잠 좀 자겠습니다. 카메라맨 단풍 좀 덮어주세요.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
근데 옷이 그게 뭐냐?
뭐가?
에휴, 빨아 써라.
뭔데?
써봐.
어? 역시 호철비누.
저는 오늘 기숙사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또한 잘 곳도 없었죠. 하지만 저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체온을 유지하고 쉽게 잡을 수 있는 과일로 약간의 허기를 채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쉽게 잡을 수 있는 먹이로 영양 보충을 했죠. 하지만 아직 기숙사 문이 열리기까지 3시간 남았습니다.
쪽잠을 자고 일어났더니 몸이 더 추워졌어요. 이럴 땐 빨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카메라맨, 지금 몇 시죠?
3시 30분입니다.
이럴 때 여가활동으로 시간을 죽여야 돼요. 아직 기숙사 문이 열리기까지 1시간 반이 남았으니까요. 제 경험담으로 둘이 있을 땐 절대 눈치 게임을 하지 말라 했어요. 눈치 게임 1! 2! 여가 시간이 끝나니 시간이 많이 나간 것 같군요. 카메라맨, 혹시 지금 시간이 몇 시죠?
4시 55분입니다.
아, 이제 기숙사 문이 열리기 5분밖에 안 남았군요. 지금 뛰어가면 기숙사 문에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오늘을 통해 저는 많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언제나 이불 밖은 위험합니다. 그러니 기숙사를 나오지 마세요. 아니면 자취를 하세요. 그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나는.
절대 기숙사 외 친구를 기숙사 내에 들이지 마세요. 그게 이 기숙사 규칙입니다.